여러분, 페이커 데프트 아시죠?
네.
이번에 롤 결승하신 거 보셨어요?
아쉽게도 저는 군대 안에서 봤던 것 같아요.
아, 군대이세요?
선임이 봤던 걸 이제 휴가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.
아, 그래서 이번에 롤 결승에 두 분이 붙었는데 페이커 마우스, 데프트 마우스, 결승전에 썼던 마우스, 어떤 분의 마우스의 가치가 더 높을까요?
저는 개인적으로 페이커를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페이커의 마우스가 값어치가 높다고 보겠습니다.
한 얼마 예상하세요?
오, 두터운 팬층이 산다고 하면은 100만 원? <laughs>
저는 90만 원 정도.
아, 페이커 선수요?
예.
어떤 마우스가 더 비쌀 것 같아요?
어. <laughs> 그게 뭐야?
페이커가 비싸지 않을까?
그니까 페이커가 더 비쌀 것 같은데.
페이커.
그럼 그 가치는 얼마일 것 같아요?
가치요?
네, 가치.
가치?
천 몇천 할 것 같은데?
넘지. 몇 천?
아닌가?
몇 억인가?
<laughs> 아, 아니야, 아니야. 몇 배?
가치래.
몇백 하지 않아?
해봐, 너가 해봐.
<laughs> 페이커가 쓴 거니까?
해봐.
800?
800?
800?
어떤 사람의 마우스가 더 비쌀까요?
페이커, 페이커.
아마 페이커가 더 비싸지 않을까요?
페이커의 마우스의 가치는 얼마일 것 같아요?
한 3, 40만 원 정도 예상하고 있어요.